要するに、今後のカメラ市場は、需要のある市場や新たな技術の発展により、成長の機会を持っていると考えられるのだ。ただし、スマートフォンの普及やデジタル技術の進歩により、市場の競争も激化しているため、カメラメーカーは顧客のニーズに合わせたサービスや製品を提供することが重要になるだろう。
자, 마지막 단락은 이런 내용이었어요. 같이 보면은 여기서 자, 요컨대 나니나니니 요리 또 보였어요. 그러면 그냥 뒤부터 볼게요. 成長の機会を持っている. 뭐죠? 성장의 기회를 가지고 있다. 아니 또 考える. 뭐뭐라고 생각한다라는 거죠. 인용. 가능성이 기회를 갖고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자, 왜 때문에? 발전으로. 어떤 발전? 기술의 발전. 어떤 기술? 새로운 기술. 그죠? 그 다음에 여기는 需要のある市場. 여기서 の는요, 가를 대신해서 쓴 겁니다. 그러니까 수요가 있는 시장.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까 우리 수요가 있는 시장이 있었잖아요. 하이 아마추어, 프로페셔널. 수요 있는 시장 및 새로운 기술 발전으로 성장 기회를 갖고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다. 볼 수 있는 거다. 그쵸? 今後のカメラ市場. 앞으로의 미래의 카메라 시장은 그렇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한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쭉 이제 여기 봐야 되는데 여기 또 により 나왔어요. 그럼 해석을 일단 어디부터 봐? 뒤에 보라 그래서 뒤에. 자, 뒤에. 근데 여기서 이제 ため. ため 보여야 되죠? 뭐뭐이기 때문에. 때문에, ため. 자, 激化는 이제 격화. 격렬해지고 심해지는 거예요. 격화하고 있기 때문에, 그죠? 어디가 그렇다라는 거죠? 시장 경쟁이, 競争. 왜 격화, 왜 심해지는 거죠? 뭐 때문에? 진보 때문에. 네. 어떤 진보? の랑 같이 붙어 있어요. 디지털 기술의 진보. 그죠? 그리고 스마트폰의 보급. 요것 때문에 이제 심해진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카메라 메이커, 이 メーカー라고 하는 거는 이제 메이커죠. 제조사. 뭐 여러 가지가 있죠. 여기 뭐 이제 メーカー라고 했는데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해도 됩니다. 각 회사, 各社. 네. 요것도 이제 바꿔서 顧客のニーズに合わせた. 何々に合わせ라면 뭐뭐에 맞추는 거죠. 고객의 니즈에. 자, 이제 맞춘, 그러니까 니즈라고 하는 건 요구 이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니즈에 맞춘 서비스 그리고 제품을 제공하는 것이 重要になる, 중요해지는 거죠. だろう, 중요해질 것이다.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이 부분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要するに、今後のカメラ市場は、需要のある市場や新たな技術の発展により、成長の機会を持っていると考えられるのだ。ただし、スマートフォンの普及やデジタル技術の進歩により、市場の競争も激化しているため、カメラメーカーは顧客のニーズに合わせたサービスや製品を提供することが重要になるだろう。
오늘 뭐 재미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아마 일본어 능력 시험 중급 정도, 일본어가 그래도 중급 정도 되는 분들은 이런 자료로 공부하면 충분히 의미가 있는 시간이 되지 않았을까, 네, 생각을 하고요. 아직 수준이 안 돼서 어렵다, 그냥 팬심으로 보는 거다, 또는 보다 보면 늘겠죠. 네, 이런 분들은 제발 부탁인데 보지 마세요. 시간이 아까운 거예요. 보다 보면 느는 건 없습니다. 그만큼 능률이 떨어지는 건 없어요. 그러니까 차라리 그 시간에 일단 중급 과정을 빨리 익혀서 병행해도 좋아요. 문법적인 지식을 어느 정도 갖추고 그리고 이런 라이브 수업을 들으면 훨씬 좋습니다. 네. 왜냐면 지금 올패스 365도 그렇고 이 안에 있는 상급 자료들이요, 그 중급 수준에서 나올 수 있는 이런 문법 같은 거를 제가 다 문장 속에 넣어가지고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수준을 고려해서 굉장히 지금 천천히 나오게 만든 거예요. 제가 여기서 노리는 거는 사실 딱 두 가지입니다. 이제 뭐냐면은 제가 이렇게 보면은요, 학습자 여러분들이 한자가 너무 싫어요 이런 분들 많은데, 이렇게 마지막에 다 독해를 하고 여러분들을 성장시키고 싶은 부분이 한자가 좀 편해졌다, 요것도 있어요.